TexPro의 봉제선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제선 기능은 X뜨기나 휘감치기, 지그재그뜨기 등과 같은 다양한 장식선을 활용해서 여러가지 라인을 동시에 그릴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럼 봉제선의 라인들을 조합해서 새로운 스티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봉제선 1과 2, 3 모두 스티치를 선택해서 세 줄 스티치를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화면에 봉제선을 그리실 때는 지금처럼 자유롭게 그리시거나 키보드의 Z키를 누르시는 동안 90도의 수직 수평을 유지하실 수가 있고요. 그만 그리고 싶으실 때는 X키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각 봉제선 라인의 크기를 지금처럼 조절하시게 되면 첫째 줄, 둘째 줄, 셋째 줄 봉제선 라인을 각각 다르게 디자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봉제선을 선택하지 않으시게 되면 두 줄 봉제선 라인으로도 그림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봉제선을 조합해서 지퍼를 그려보도록 할 텐데요. 가운데 스티치를 지그재그를 선택하시고 1번과 3번을 일반 라인으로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그림을 그려주시게 되면 지금처럼 지퍼 라인을 손쉽게 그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봉제선 라인과 라인 사이의 간격을 조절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처럼 4라는 수치를 입력하시면 지퍼 라인의 간격이 넓게끔 표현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여러가지 스티치 형태를 조합하셔서 다양한 라인을 그려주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X뜨기와 스티치, 라인을 조합하시게 되면 오버룩과 같은 스티치 형태를 드로잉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간격을 조절하시게 되면 장식 스티치와 같은 효과를 보실 수도 있고 펜 굵기에 따라서 스티치 형태를 다양하게 표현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봉제선 라인을 직접적으로 도식화에다가 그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처럼 조합된 도식화 스타일의 지퍼 라인을 손쉽게 디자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를 지그재그 그리고 양옆을 라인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옆에 다양한 핀턱 느낌의 디자인을 하실 때도 지금처럼 두 줄 봉제선 라인을 선택하셔서 디자인을 하시게 되면 다양한 형태의 셔츠 느낌을 쉽게 표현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봉제선의 라인은 칼라로 표현을 해주실 수도 있는데요. 원하시는 봉제선 라인을 만드신 후에 팔레트에 있는 원하는 칼라를 선택을 하셔서 그림을 그려주시게 되면 빨간색 혹은 노란색, 파란색의 다양한 색상의 스티치 라인을 손쉽게 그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곡선을 선택하셔서 곡선 형태의 스티치로 드로잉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다양한 봉제선의 라인은 자수해서 스티치 형태로도 그림을 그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필요한 칼라의 색 보호를 걸어주신 상태에서 지그재그 봉제선 라인을 크기와 간격을 조절하시게 되면 모티브 안에 지그재그 스티치 라인을 지금처럼 손쉽게 넣어주실 수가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지그재그 라인의 크기와 간격을 조절하시게 되면 봉제선 바깥쪽으로도 장식 스티치로 봉제선을 사용을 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지그재그 라인으로 재봉을 한 듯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